프로야구 투수의 주요 투구 종류. 직구만 던져선 살아남을 수 없는 프로야구. 타자의 타이밍을 흔들고 헛스윙을 이끌어내는 프로 투수들의 투구 비법. 지금부터 빠른 시간 안에 전부 알려드립니다. 먼저 직구 계열입니다. 포심 패스트볼, 가장 빠르고 뻗는 직선 구질. 평균 속도 시속 백사십에서 백육십 킬로미터이며 직선에 가깝게 빠르게 뻗음. 투심 패스트볼, 살짝 휘어져 좌우 흔들기. 평균 속도 시속 백삼십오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이며 좌우 또는 아래로 살짝 흐름. 싱커, 빠르고 낮게 떨어짐. 평균 속도 시속 백삼십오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이며 아래로 가라앉는 궤적으로 땅볼 유도. 직구 계열의 패스트볼은 속도와 자신감으로 승부하며 투수의 카운트가 유리할 때 활용합니다. 이제 변화구입니다. 슬라이더, 빠르게 옆으로 휘며 헛스윙 유도. 평균 속도 시속 백이십오에서 백사십오 킬로미터이며 빠르게 좌우로 꺾여 헛스윙 유도. 스위퍼, 슬라이더보다는 느리지만 커브보다는 빠르며 옆으로 더 휘어 헛스윙 유도. 평균 속도 시속 백이십에서 백사십 킬로미터이며 크게 좌우로 꺾여 헛스윙 유도. 커브, 느리지만 크게 아래로 떨어지는 뚝 궤적. 평균 속도 시속 백십에서 백삼십 킬로미터이며 위에서 아래로 급격히 낙하. 체인지업, 직구처럼 보이지만 느려서 타이밍 뺏기. 평균 속도 시속 백십에서 백삼십 킬로미터이며 직구와 같은 동작으로 타이밍 빼앗음. 스플리터, 직구처럼 오다가 급락. 평균 속도 시속 백삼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이며 타자 앞에서 급격히 낙하. 포크볼, 스플리터보다 더 강하게 떨어짐. 평균 속도 시속 백이십에서 백사십 킬로미터이며 타자 앞에서 급격히 뚝 떨어짐. 커터, 직구처럼 빠르나 배트 중심을 좌우로 살짝 꺾여 비껴감. 평균 속도 시속 백삼십오에서 백오십 킬로미터이며 타자의 배트 중심을 비껴감. 너클볼, 회전 거의 없고 예측 불가 궤적. 평균 속도 시속 백에서 백이십 킬로미터이며 불규칙하게 흔들리며 날아감. 커브, 슬라이더, 스위퍼 및 커터는 스트라이크와 헛스윙 유도용, 체인지업은 강타자에게 타이밍 뺏을 때 효과적, 스플리터와 포크볼은 삼진 유도 결정구로 자주 사용, 너클볼은 특수 투수만 사용하며 제구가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투구가 가장 매력적이었나요? 직구 하나만으론 안 되는 시대, 투수의 손끝에서 벌어지는 예술을 마음껏 즐겨보십시오.